라벨지 이렇게 사용하면 편리해요. 정리 안 되는 대학원 과제와 프린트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. 포스트잇처럼 활용하고 있어요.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출력할 수 있으니까 일일이 쓰지 않아도 돼요. 매달 매달 스케줄도 이렇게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고요. 스티커 라벨지로 정리 안 되는 과자와 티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. 마찬가지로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편집해서 바로 출력하면 끝! 수납만 해놓고 정리가 안 됐던 커피와 과자도 이렇게 스티커로 간편하게 붙여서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했어요. 복잡한 커피 레시피도 일일이 외우지 않아도 돼요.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입력하고 출력만 하면 끝! 사진도 출력할 수 있어서 레시피와 사진을 함께 보면서 정리할 수 있어요. 매번 레시피를 보면서 커피를 만드는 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보면서 만드니까 홈카페가 훨씬 쉬워졌어요. 오늘도 네모닉 라벨지를 활용해서 돌체라떼도 쉽게 완성!